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게. 248번입니다. 자, 요 놈은 어떻게 풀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밑을 비교하랬지. 밑을. 자, 밑을 비교해 볼게. 자, 아래는 밑이 얼마니? 얘는 밑이 2가 아니고 얼마야? 밑이 4. 얘는 밑이 3. 분모가 훨씬 크니까 결과는 0이 됩니다. 그치? 자, 250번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놈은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밑이 훨씬 크지, 뒤에 있는 게. 그럼 요놈 따라가는 거야. 요놈. 요놈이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자, 251번 볼게요. 251번은 보니까 x가 어디로 가냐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 그치? 그럼 무한대로 가게 만들어주면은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해야지. 그치? 그럼 여기 있는 요놈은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거고. 그치? 그리고 x에다가 마이너스 t를 갖다 대입을 시키니까 결과는 5의 마이너스 x 더하기 5의 x가 될 거고, 여기는 5의 마이너스 x가 됐고 마이너스 5의 x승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거는 뭐냐? 여기 있는 건 밑이 5분의 1, 얘도 밑이 5분의 1이야. 얘네 둘이 5분의 1이고 여기 있는 요 놈들은 밑이 5가 되고 밑이 5가 되겠지. 그러면은 자, 밑이 큰 놈 따라간다 했으니까 얘네 둘이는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나머지 거에 의해서 답이 결정이 되니까 두 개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요렇게. 자, 넘어가겠습니다. 252번이에요. 252번. 자, 여기 있는 것도 선생님이 두 개만 풀어줄게. 252번을 볼까? 여기 있는 거는 자, x가 0 플러스로 가면은 자, 여기 있는 요놈이 0 플러스로 가면 선생님이 결과는 무한대가 된다라고 했지. 그럼 여기 있는 부호만 결정해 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요놈도 잘 봐. 요 x 자리도 0과 1 사이가 되는 거고, 요 밑에 있는 놈도 0과 1 사이가 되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그렇지, 플러스가 되겠지? 둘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플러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요렇게. 그 다음에는 자, 요놈 볼까? 요놈. 자, 요놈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놈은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자, 로그 3에 0 뿔이 되겠죠. X분의 무한대분의 1이니까 0 뿔이니까. 그치? 그래서 요놈도 무한대로 가는데, 그치? 무한대로 가는데 결과는 뭐 같냐? 마이너스가 되겠지. 얘는 1보다 크고 얘는 0과 1 사이니까 나머지 것도 그냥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인데, 요놈에서는 선생님이 하나만 풀어줄게요. 하나만 풀어줄게. 여기서 포인트는 뭐라고 했냐면은 선생님이 자, 여기 있는 요놈과 여기 있는 요 놈의 두 개가 역수관계가 돼야 된다. 그치? 역수관계가. 자, 역수관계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볼게. 자, 여기 있는 요 놈은 안에 있는 건 손을 못 대요. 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1 플러스 2분의 x가 있고, 자, 분자에는 x분의 2가 필요한 거야. 이렇게. 자, 근데 지수를 x분의 3을 만들어야 돼요. x분의 3을. X분의 3을 만드니까 곱하기 2분의 자, 3을 갖다 만들어주면은 요놈 계산하면은 자, x분의 3 되는 거 이해되니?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얘를 괄호로 묶어버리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 안에 있는 거는 앞에서 배웠듯이 exponential. 이렇게. 여기는 2의 3제곱. 그래서 답은 2의 2분의 3승이 되는 겁니다. 그치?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가장 먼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한 다음에 얘네들이 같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건 해주세요. 안 되면 선생님한테 질문 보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공식 선생님이 네 가지 외우라고 했던 게 있었어. 네 가지. 어느 거였냐면은 지난 시간에 요거 얘기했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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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정확히 외워놔야 돼요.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건. 알았지? 그러면은 자, 얘를 문제를 풀게요. 자, 여기는 낯설으니까 선생님이 그냥 다 풀어줘 버릴게. 알았지? 다 풀까? 다 풀자. 선생님 다 풀어줄게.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는, 자, 이 모양일 때, 자, 260번 모양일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요 놈과 여기 있는 요 놈을 숫자를 똑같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야. 여기 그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2x 만들게. 이렇게 2를 곱하니까 여기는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limit x가 0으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간다고 했냐면 1로 간다 그랬지. 자, 1로 가니까 1 곱하기 2가 되니까 결과는 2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61번을 볼게요. 261번. 요때는 누구랑 누구랑 이제 같게 만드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하고요. 여기 있는 요 놈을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근데 지금 다르니까 자, 똑같이 만들어 볼게. 잘 봐. 분모 필요한 게 2x가 필요해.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짝을, 자, 이렇게 짝을 지어줘요. 이렇게. 자, 빨간 짝을 이루니까 얘는 얼마의 결과는 1. 그치? 곱하기. 자, 이번에는 파란 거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x끼리 약분하니까 얼마 되니? 3분의 2가 되겠지. 이렇게. 자, 결과는 3분의 2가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262번을 볼게요. 262번. 자, 여기서도 요 놈이, 자, 요 놈이 중요한 거지. 어떤 거냐면은 자, 262번 볼까? 여기서도 자, 여기 있는 요 놈하고요. 여기 있는 요 놈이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분모 얼마 곱해야 돼? 분모에 마이너스 2x가 필요하지. 그래서 자, 선생님은 이렇게 풀겠어. 여기다 마이너스 2x, 여기다 마이너스 2x 이렇게 만들겠어. 그럼 아까랑 똑같이 어떻게 들어가면 여기 있는 요 놈과 여기 있는 요 놈이 만나서 얼마가 되고, 자, 1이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놈과 자, 파란 거 둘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결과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것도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 놈에서는 자, 분자가 3의 x승 마이너스 1이야. 그럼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하냐? 여기 있는 요 놈이 필요한 거야, x가. 그럼 여기 있는 x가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 놈만 갖다 취할게요. 이렇게. 그럼 빨간 거는 결과가 뭐가 나오냐? 빨간 거는 결과가 여기 있는 거는 자, 다시. 자, 지수함수는 그대로라고 했잖아. 그대로. 자, 그대로니까 ln 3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곱하기. 곱하기. 여기 3이 있으니까 3은 3분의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3분의 1에 ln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264번을 볼게요. 완전히 생뚱맞은 모양이에요. 처음 보는 모양입니다. 처음 보는 모양. 자, 처음 보는 모양인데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수학은 배운 모양에다 갖다 집어넣어야 돼. 배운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돼. 자, 이런 모양은 공식이 없었었어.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푸냐면은 자, 얘를 이렇게 풉니다. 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여기 있는 거를 자, 배운 모양으로 만들게요. 2x승 마이너스 1 마이너스에 3의 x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얘네를 분리를 갖다 시킬게. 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분의 2의 x승 마이너스 1 될 거고 마이너스에 x분의 3의 x승 마이너스 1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두 개가 똑같아야 돼. 똑같은 게 됐으니까 앞에 있는 거는 공식 ln2, 그치? 마이너스의 뒤에 있는 거는 ln3 이렇게. 자, 답지에서 이런 모양으로 안 나올 수도 있거든. 자, 이거는 ln이란 거는 로그이기 때문에 얘도 맞고요. 아니면은 자, 이렇게 써도 이것도 얘랑 얘랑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65번은 그냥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되고요. 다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알았지? 여기 있는 4개는 공식에다 집어넣어줘. 자, 아래에 있는 걸 지금 풀어줄게요. 아래에 있는 거. 자, 이제 얘를 미분하라고 했는데, 자, 미분하는데 잘 들으세요. 자, 삼각함수랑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우리는 무슨 함수라고 부르냐면 얘를 우리는 자, 초월함수라고 불러요. 초월함수. 자, 초월함수를 미분할 때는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수투에서 배웠던 부분하고 이제 같이 써먹어야 되거든. 그 공식에다 갖다 집어넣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항상 여러분들이 따져야 될 게 있으면은 항상 얘를 신경 써야 돼. 자, 속미분을 잘해야 됩니다. 이 속미분을 놓치면 안 돼. 자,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뭐냐면은 잡아. 여기 있는 요 놈을 미분을 하잖아. 자, y prime이란 거는 자, 여기 있는 요 놈이 ln이니까 얘가 분수가 된다라고 배웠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놈은 자, 3x분의 1이 되는데 자, 곱하기 요 놈을 미분한 거를 뒤에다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놈이 속미분이야. 요 놈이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알았지? 그래서 미분하는 거에서는 가장 핵심이 속미분이야. 이거를 여기서 틀리면 틀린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270번은 똑같으니까 니네를 풀어줘. 요것만 처리해주면 돼요. 자, 뒤에 ln 2분의 1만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 ln 2분의 1. 기억나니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은 272번만 하나 풀어줄게요. 272번. 자, 여기 있는 요놈을 봤더니 얘는 뭐냐면 얘는 곱에 대한 미분이에요. 곱에 대한 미분. 그러면은 자, y prime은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그대로니까 앞에 거 미분에 자, 뒤에 거 그대로니까 요렇게 더하기. 요건 이해되지? 자, 두 번째는 앞에 거 그대로에 자, 뒤에 거 미분하니까 2x분의 1 곱하기 ln 3분의 1 만들어주고 여기서 ln 3은 왜 들어왔냐면은 여기 있는 요 밑이 3이니까 들어온 거지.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곱하기에 여기 있는 요 놈이 x가 아니고 2x니까 속미분하니까 곱하기 2를 해줘야지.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정리해주면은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지난번에 막혀서 A세까지만 풀어줄 테니까 여기까지만 완벽하게 해놓으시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공식을 잘 외워야 돼. 알았지? 공식 완벽하게 외워가지고 이제 안 보고 풀 수 있을 만큼 공식 외워놓으세요. 자, 공식 다시 한번 확인해 줄게. 몇 개 몇 개 있는지 공식 요거 외우는 거야. 자, 뭐 외우냐면은 자, 이거 외우고요.
자, 이거 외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 외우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 외우는 거예요. 알았지? 자, 다시 한번 확인하면은, 자, 미분할 때 중요한 거. 자, 지수함수, 로그함수, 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에서, 자, 미분할 때 중요한 게 뭐라고 했냐면은, 속미분. 요거 까먹으면 안 돼. 알았지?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자, 안녕.